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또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자로 나가겠습니다. 오백구십오 장, 오백구십오 장, 예전 찬송 삼백칠십이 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오백구십오 장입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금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잠언 이십팔 장 일 절 봉독에 올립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아멘.
예, 이 잠언 이십팔 장은 또 앞에 나왔던 모든 잠언들과 다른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거의 모든 절에서 선과 악에 대한, 또 악인과 의인에 대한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대조법이죠. 그 대조하면 확실히 그, 어, 교훈이 우리 귀에 와닿지 않겠습니까? 막 그런 의도로 악인과 의인의 성격에 대해서, 또 그들의 악인과 의인의 행동의 결과에 대해서 차이를 보이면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의인은 율법을 지키는 자고, 율법을 찾는 자고, 또 명철과 지식이 있는 사람이고, 성실하고 또 지혜롭게 행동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다. 그럼 악인은 뭐냐? 지금 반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교훈을 통해서 의인들이 율법을 지키는 것, 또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 이런 것들을 직접 우리 삶의 생존과 관계되는 것 직접 연결시키면서 율법을 지키는 건 이론이 아니다. 머리로 그냥 이해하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 생활 속에서 율법이 드러나는 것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야 의미가 있다는 뜻이죠. 특히 또 의인들은 나라를 영화롭게 하는다, 그런 존재다. 그래서 악인은 그러니까 당연히 나라에 부정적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나라에도 충성을 해야 돼요. 애국자가 돼야 됩니다. 모든 신앙인은 나라가 잘 되도록 기도하고, 또 잘못될 때 그 잘못될 건, 잘못되는 것들이 바로잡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에겐 두 개의 조국이 있는데 우리가 사는 미국 땅에서도 열심히 기도하시고, 두고 온 조국 한국에서도 기도하는 자가 성도고 의인이다. 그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것은요, 오늘 이십팔 장을 특히 읽으시면서 어, 그저 남 얘기나 그냥 단순한 교훈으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 삶, 삶과 직접 연결시켜서 나는 어떤가, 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 그런 걸 좀 생각하시면서 읽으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먼저 일 절에 악인과 의인을 어떻게 대조하나 보세요. 정말 대조가 재밌지 않습니까? 악인은 쫓은 적 없어도 도망한대요. <laughs> 왜 그럴까요? 근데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다. 이 뭘 차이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까? 악인, 악인과 의인. 마음 상태를 말하잖아요. 마음 상태. 악인이 쫓은 적 없어도 왜 도망가겠어요? 마음이 불안하니까 그런 거야. 왜 마음이 불안할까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준 자유의지와 동시에 준 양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양심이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만 보편적 양심은 악을 행하면 두려움을 느껴요. 평안이 없습니다. 그럼 도망가게 되죠.
도망가게 돼. 낙엽이 바스락거리는 소리만 나도 누가 나 잡으러 왔는가 두려움 느끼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짓지 말고 담, 말씀대로 사는 자가 용기를 가진다. 이 말이죠. 죄를 담대히 물리침으로써 양심의 가책이 없는 어, 마음의 평안을 누리는 그게 의인의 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할 수 있다. 사자같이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 만사 섭리하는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내 삶에 어려움도 있고 고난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모든 어려움에서 능히 나를 건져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 때문에 담대할 수 있는 거지, 자기가 무슨 힘이 있고 능력이 많아가지고 내가 재능이 많고 나는 힘이 있으니까 나는 두렵지 않아, 이게 아니란 거예요. 아무리 힘이 많고 재능이 많아도 마음에 불안이 있으면요, 죄책감이 있으면 두려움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인간 연약합니다. 연약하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모든 성도 이 하루도, 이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 남은 모든 생애를 담대하게 사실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확신 가운데서 사자같이 담대해서 이 험한 세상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나라를 말하는데 또 두 가지 대비하죠. 나라에 무엇이 많으면 주관자가 많아진다 그랬습니까? 죄가 많으면. 나라에 죄인이 많으면요, 서로 나라 다스리려고 주관자가 많아진대요. 그 나라에 악이 번성하고 온갖 불법이 편법이 판을 치면 그러면 그 나라 간신들이 권력 행사하는 일이 많아질 거란 거예요. 어느 나라나 그렇잖아요. 역사에서 많이 봤지 않습니까? 한 나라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걸 살펴보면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인데 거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악을 행하는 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당연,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나라가 혼란스럽다는 건 악인이 많기 때문이에요. 나라의 질서와 평안을 원하는 국민들, 성도들이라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먼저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사셔야 됩니다. 그게 내 개인의 윤리, 도덕, 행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나라의 안정에 기초가 된다. 내가 사는 게 뭐 나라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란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대로 살면 우리 나라가 건강해진다. 이런 차원에서 신앙생활 잘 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악인이 많아서 다스린 자가 많고 혼란스러워도 누구 때문에 나라가 장구하게 된다, 오래 사, 유지된다고 그랬습니까? 명철과 지식이 있는 사람. 명철이라는 말은 지혜로움뿐만 아니라 그 지혜를 잘 어, 활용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는 사람. 그 명철입니다. 그래서 지혜롭고 의로운 사람이 국가의 공무원으로 일하든 뭐 대통령이 되든 국회의원이 되든 나라의 중요한 이렇게 일을 맡아서 행사하게 되면 공의를 행하지 않겠습니까? 지혜롭고 의로운 사람은 그 공의를 세우면 공의로 결국 나라는 안정된단 말이에요. 공의로. 편법과 불법이 있으면 안 된다고. 자기들은 온갖 악을 다 행하면서 반대편 어, 잘못된 거 끄집어내가지고 맨날 재판하고 이런 지금 한국이 계속 수십 년째 대, 대부, 되돌려 되잖아요. 내로남불이지. 자기들은 그럼 똑바로, 똑바로 사는 똑같은 짓 하잖아요. 똑같은 짓. 그러니까 나라가 어지러운 거예요. 공의가 없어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어, 뭐 솔로몬은 하반기에 사십 년 전에 또 하반기에 문제가 있어서 성군이라고 말하기 조금 곤란하긴 한데요. 서, 솔로몬을 빼면 사 대 성군이 있는데 아사왕, 여호사밧왕, 웃시야, 히스기야 이런 왕들을 유다의 사 대 성군이라 합니다. 공통점이 통치기간이 다 길었습니다. 우연이 아니죠. 그게 나라의 구체적인 증거를 보여주는데, 여러분 싱가포르의 이광요 총리라고 있는데요. 싱가포르는 말레이시아의 변방에서 말레이시아의 조그만 한 주에 불과했는데요. 이 싱가포르 나라가 우리나라 서울 면적 조금 면적 서울 면적 좀 되나 뭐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한 나라가. 나라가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이광요란 총리가 이 말레이시아에 남아 있고 싶었는데 그 나라는 사람이 살 곳이 아니었거든요. 원래 싱가포르가 굉장히 그 늪지대고 어 사람 살기가 아주 최악의 상태였는데 그 말레이시아 입장에서는 저런 나라 데리고 있어봐야 도움 안 된다고 연방으로 독립할 때 싱가포르는 우리나라 아니다 이래버렸어요. 싱가포르가 졸지에 말레이 연방에서 쫓겨나게 된 거예요. 그때 이광요 총리가 그걸 발표하면서 전 국민이 보는 데서 막 울더라고요. 아, 그거 보고 저 가슴이 찡하던데. 그때 가슴에 한이 맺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 그렇다면 두고 보자. 우리나라를 내가 세계 최고의 나라를 만들리라. 그래서 이광요 총리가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나라에 자기가 그 나라를 새로 세우고 대통령이 돼서 대통령 연임에 연임을 하고 해가지고 나라 기틀을 다해서 원래 지금의 싱가포르 기초를 닦았습니다. 지금 전 세계 국민소득 일 위입니다. 팔만, 한 팔, 팔만 오천 불인가 구만 불 가까이 되더라고요. 한국이 한 이 점 오 배가 됩니다. 미국보다 훨씬 더 잘 살죠. 그런 나라, 그 조그마한 도시국가를 세계 최대 강대국을 만들었습니다. 지도자가 그렇게 정치를 잘하니까 나라가 이렇게 든든히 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사람, 우리가 자녀들을 잘 키워서 나라의 정치인도 만들고 법관도 만들고 뭐 그렇게 사회 지도층 만들어야지 우리가. 근데 그 전에 먼저 하나님 경외하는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게 소명이 있죠. 자, 삼 절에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않는 폭우 같다. 참 재, 비유가 재밌지 않습니까? 이런 씨 뿌릴 때 만약에 엄청난 비가 홍수 나버리면 그 씨 다 쓸어가죠. 그러면 초토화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또 추수 때도 폭우가 내리면 익은 곡식 다 망치죠. 다 썩어버릴 거 아닙니까? 어쨌든 폭우는 이래나 저래나 안 그래도 가난한 사람들에게 치명적이죠. 가난한 자라 하여금 먹을 양식이 없게 되니까 정말 근심과 걱정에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게 또 가난한 자야. 같은 가난하면서 같은 가난한 자 학대한 자가 바로 이런 폭우 같다는 거예요. 그만큼 잔혹하다는 거예요. 잔혹해. 같은 형편에 있으면 서로 좀 어, 유유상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좀 알아가지고 어, 과부심정 호라비가 안다고 좀 이해를 해주면 좋은데 오히려 같이 가난하면서 더 치명적으로 상처를 주더라는 거예요. 이런 악한 자에게는 긍휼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 곡식을 남기지 않는 폭우 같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아무것도 안 남기니까. 자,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한다. 이 율법이라는 건 뭡니까? 율, 율, 뭐가 율법입니까? 원어가 토라거든요. 토라. 원래 토라는 법칙, 법령의 뜻인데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 모세가 직접 썼다고 여기지는, 물론 백 퍼센트 다 쓰진 않았지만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이 율법서를 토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토라란 말이 구약에서 많이 쓰이는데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그것도 토라라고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라란 말은 어떤 단일한 하나의 법칙을 말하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모든 가리킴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어쨌든 하나님 말씀을 말해요. 근데 이 토라를 버린 거예요. 율법, 율법을 버려버려서. 악인이죠, 악인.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 법을 버리고 악에 빠지는 자는 악을 사랑하고 악하게 살겠죠. 그러니까 그러면 양심이 말하는 거 듣지 않고 양심에 그냥 철판 까는 거예요. 그럼 악한 길에 서게 되고 자기 합리화하고 의인의 목을 조르면서 교만하게 더 악인들은 자기 목이 곧아지겠죠.
그러나 반대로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악인을 대적합니다. 왜? 하나님은 악인을, 악을, 죄를 차마 두고 보지 못하니까, 그냥 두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법은 악에서 떠나 의로운 길로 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삶의 기준으로 삼는 자들은 악한 길에서 떠나게 되죠, 본인이. 그리고 악을 조장하는 악인에게 당연히 대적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의로운 투쟁을 하는 거죠. 이런 의로운 투쟁, 악에 대항하는 모든 투쟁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필연적으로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 주시는 이 의인과 악인에 대한 교훈을 가슴에 잘 새기고 우리가 악을 대항하는 의인의 삶을 살아가서 의로운 투쟁을 오늘도 계속하는, 또 죽을 때까지 그 의로운 투쟁을 하다가 하나님 나라 가는 거룩한 백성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의인과 악인의 삶의 극렬한 대비를 보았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을 간다고 그랬는데 그 마음의 죄책감과 두려움 때문에 그렇게 인생을 비극적으로 산다는 것을 교훈으로 새깁니다. 우리가 그런 악인의 삶을 살지는 않는지 우리 양심을 살피고 우리 마음을 살펴보고 교훈 얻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사자처럼 담대하다 하셨으니 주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사자가 되기 원합니다. 사자처럼 담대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에서 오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겸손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든든히 붙잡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요. 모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룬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악을 자기 친구로 삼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악을 탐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때문에 고통당하는 이웃이 없도록 화평을 이루고 평화를 이룬 자가 되어서 참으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을 통하여 이 세상에 바르게 전달됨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 하루도 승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가서 의인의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그리고 모든 악을 대적하여 버리고 사자처럼 담대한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사랑하는 우리 모든 자녀들 삶 위에, 특별히 지금도 하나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병상에서나 고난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 어려운 형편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내일도 토요일인데 가능하면 교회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고 교회를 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